안녕하세요. 띵송이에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 띵송도 띵팬님들 덕분에 하루하루 행복하게 지내고 있답니다. 이번에 커버한 노래는 정수라 선배님의 환희라는 곡인데요. 너무도 유명한 곡이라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지 않은 곡이죠. 항상 에너지가 넘치시고 그 에너지를 무대를 통해 관객들에게 전달해주시는 엄청난 능력의 보유자신 것 같아요. 그런 분의 노래를 커버하는데 행여 제대로 잘 살리지 못하면 어쩌나 망설여지기도 했지만 열심히 불러보았답니다. 원곡은 차분한 고고 스타일의 디스코 느낌인데 라이브 무대에서는 시대 트렌드에 맞춰 항상 변화를 주시며 활동하시더라고요. 어떤 때는 래퍼와 함께, 어떨 땐 락밴드의 에너지로. 저 띵송은 영화 스윙키즈에 수록되었던 댄스 버전으로 커버하고 영화의 분위기를 패러디해보았어요. 영화 스윙키즈는 육이오 포로 수용소 내에서 탭댄서 출신 미군이 포로와 민간인 통역사와 댄스팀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다룬 영화랍니다. 얼핏 가벼워 보일 수 있지만 영화 속의 그 시절 이념 갈등과 춤을 향한 열정, 민족의 어두운 모습까지 담겨져 있답니다. 결말 부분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재미있는 영화이니 시간 나실 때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시절 스윙 음악들이 영화 곳곳에서 반짝이며 흘러나오고 있어서 볼만하실 겁니다. 영화의 분위기를 담기 위해 찾아간 곳은 순천 드라마 세트장입니다. 여긴 정말 너무 추천하는 곳이에요. 영상 속 장소는 달동네 촬영지이고 또 다른 옛 느낌의 건물들이 몇 군데 더 있었어요. 드라마 촬영지라서 그런지 어디서 본 듯한 느낌의 거리들이 펼쳐지는데 마치 영화 속 주인공이 된 기분으로 촬영할 수 있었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는 띵송팀의 영원한 조력자 민걸님이 도와주셨어요. 영상 속 에너지 넘치는 모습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민걸님은 우왕계라는 밴드에서 노래와 기타를 치는 포크 뮤지션입니다. 현재 슈퍼스타 이한철 선배님과 고라니 클럽이라는 프로젝트 팀을 구성해서 활동하고 있어요. 고라니 클럽은 서울, 대전, 대구, 광주의 마을 공동체를 음악으로 연결하겠다는 취지의 뮤지컬 팀으로 현재 앨범 제작이 막바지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아마 조만간 티비를 통해 고라니 클럽의 활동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랍니다. 이한철 가수님이 티비에 나오면 옆에 띵송의 조력자 성민걸님이 있을 테니 보시면 반가워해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체력 지칠지 모르는 사나이 쇼걸입니다. 지칠지 모르는 사나이입니다.
바쁜 와중에도 저희 띵송 촬영에 출연하고 도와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현재 저희 띵송 채널이 매주 커버 영상과 촬영 이엔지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띵팬님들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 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혹시 저 띵송이 했으면 좋을 것 같은 콘텐츠 있으면 댓글을 통해 의견 주세요. 여건이 되는 한 다 시도해 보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데 우리 띵팬님들은 꼭 시원한 곳에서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랄게요. 항상 띵송이 띵팬님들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주에 또 커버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